올겨울 티몬 고객 여러분께선 코트와 점퍼 속에 어떤 옷을 코디하시나요? 혹시 외투에 가려진다고 아무 옷이나 입고 계신 건 아니겠죠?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펼쳐지는 티엔지티더블유 특가전에선 여성스러움 가득한 원피스와 니트, 티셔츠가 여러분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최고 오십칠 퍼센트 할인율로 선보이는 이번 특가전에선 레깅스와 함께 귀여운 연출이 가능한 셔츠형 체크 원피스, 패턴 배색 원피스와 베이직함이 돋보이는 것은 물론 다양한 코디가 가능한 골지 터틀넥 니트와 스트라이프 터틀넥 니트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냐고요? 단정함과 스타일리시함이 살아있는 맨투맨 티셔츠와 루즈핏 언밸런스 티셔츠 역시 티몬 고객 여러분께서는 만나보실 수 있으니 어서 서두르셔야겠죠? 올 겨울은 물론 내년 봄까지 유용하게 코디할 수 있는 이번 특가전 상품들 꼭 구매하셔서 주위의 부러움 마음껏 받아보세요.